한국엔 찜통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여름이 지나면 가을이 오겠죠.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엔 여름과 겨울뿐입니다. 숨막히는 여름과 혹독한 겨울만을 보낸 지도 벌써 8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우리들의 대한민국은 그들의 대한민국으로 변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힘이 되는 나라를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건강하시기만을 빌었습니다. 저는 김상곤입니다. 우리 당 당대표 후보 김상곤입니다. 제가 당대표 선거에 나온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이번 선거가 당권이 아니라 집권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선거는 이명박, 박근혜 8년의 참혹함을 기억하는 선거이며 우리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결정하는 선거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는 대선 승리로 정권교체를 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여러분의 힘, 당원의 힘으로 정권교체를 하게 해주십시오. 저는 평당원입니다. 혁신을 위해 불출마 선언을 했기 때문입니다. 저는 직책이 없습니다. 우리 당 승리를 위해 백의종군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저는 경기도 교육감으로 무상급식을 이루었고 혁신위원장으로 우리 당을 지켰습니다. 광주에서 태어나 김대중 노무현 두 대통령님의 정신을 실현하며 살아왔습니다. 혁신과 호남 복원으로 대통령 후보에게 힘이 되는 당대표가 되겠습니다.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혁신된 우리 당 강한 대통령 후보로 새로운 대한민국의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